예, 오늘 새벽, 예, 새벽에 난 것 같아요. 참 재밌는 게 요놈의 요 꼬맹이, 예, 꼬맹이의 아버지가, 예, 1151번입니다. 1151번은 642의 자손입니다. 즉, 요놈의 아버지의, 예, 그렇죠. 아버지죠. 아버지의 외할머니가, 그러니까 아버지의 어머니, 예, 아버지의 외할아버지죠. 아버지의 외할아버지가 아버지의 외조부, 외할아버지죠. 아버지의 외할아버지가 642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큰 놈, 예, 엄마죠. 엄마의 아버지가 1242입니다. 근데 1242도 역시 마찬가지로 642 자손입니다. 예, 그러면 이놈이 참 재밌어요. 예, 한 30, 계산해 보니까는, 예, 한 30%가, 예, 642 피를 가지고 있더구만요. 예, 642가 크죠? 예, 950번도 642 후손, 예, 1009번도 642 후손. 예, 그래서 참 재밌는 혈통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